오늘 읽어드린 이 스가랴서 말씀을 보니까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을 봤는데 한 사람이 측량줄을 가지고 측량을 해요. 측량을 다 하고 나중에 성곽을 쌓는데 불로 성을 쌓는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씀일까? 측량줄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고 주님께서 불로 성곽을 쌓는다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인가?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이 환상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불로 성을 쌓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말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생하게 내 심령에 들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으로 측량을 하며 어디를 측량을 하고 왜 측량을 하는가 하는 겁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측량줄 잡은 사람을 보면서 물어봤습니다. 지금 어디로 갑니까? 그랬더니 예루살렘으로 간다. 예루살렘으로 왜 가십니까? 그 길이와 넓이를 측량하기 위해서 간다. 성곽을 쌓으려고 측량을 하겠죠. 그런 얘기를 하다가 다른 천사가 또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천사에게 묻고 천사가 답을 하는데, 내가 지금 성곽을 쌓는데 성곽이 없는 성곽을 쌓겠다 하고 말을 해요. 참 이상한 말을 합니다. 성을 쌓으면 뭔가 쌓아서 보여야 되는데 없는 성을 쌓겠다, 안 보이는 성을 쌓겠다 하고 말을 합니다. 이 환상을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줬어요. 근데 스가랴 선지자가 그 환상을 보니까 그 측량줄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굉장히 급하게 가는 거예요. 막 달려가는 거예요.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급하게 갑니까? 여기는 이제 의미가 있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곽이 무너졌고 성전은 빼앗겼고 그리고 자기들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스가랴 일 장 시작하는 말씀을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에 하는 거 보니까 포로로 잡혀갔어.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태냐 하면 모든 거를 다 빼앗기고 아무 소망이 없을 때야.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측량줄로 측량을 하고 성을 쌓겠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바운더리를, 이 영역을 넓혀주고 그 안에 들어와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소망이 되는 말이죠. 좋은 소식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좋은 소식을 빨리 전해야 되느냐, 천천히 전해야 되느냐? 두 말 없이 빨리 전해야죠. 측량줄을 왜 잡았느냐? 당연히 측량하기 위해서 잡았지요. 넓이와 길이를 측량을 합니다. 왜 측량을 하냐? 지금 있는 성이 너무 작어. 무너졌지만 너무 작어. 그 안에 양떼, 소떼 다 키려면 너무 적어. 그래서 더 늘리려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불성곽이 돼서 보호해 주시면 어느 지역 한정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확장시켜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신약의 교회가 점차적으로 부흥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측량줄로 측량을 해서 경계선을 쌓다는 것은, 불성곽을 쌓는다는 것은 그 안에 들어온 것을 확실하게 보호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이 신약시대에 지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이 불성곽이거든요. 이 복음이 점차적으로 퍼져나가서 이 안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측량줄이라든지 불성곽이라든지 하는 이런 단어를 보면 마음속에 기쁨이 생겨나야 돼요. 뿌듯함. 왜? 이 불성곽 속에 내가 들어와 있고, 들어와 있으니 하나님 날 지켜주실 것이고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자부심이 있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예수 안에 있는 것이 굉장한 자부심이 되어야 됩니다. 주께서 측량줄로 측량하시는 것은 불성곽을 쌓기 위함이고, 불성곽을 쌓는 것은 그 안에 들어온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에 자부심을 갖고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그러면 이 측량줄을 가지고 누구를 측량하고 도대체 무엇을 측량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이 측량할 곳이 어디인가 그리고 봤더니 예루살렘이라 그랬어요. 예루살렘이라. 그런데 그 성곽은 이미 전쟁으로 다 무너져 버렸어요. 전쟁으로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러니까 이 성 자체가 이스라엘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죠. 낙심하고 있을 때라 이 말입니다. 그럼 자기들 나름대로 성을 재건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반대에 부딪혀가지고 이 성벽 재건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낙심해 있죠. 이 낙심하고 있을 때에 측량줄을 가지고 측량을 하는데 지금 성이 아닌 더 넓게 막 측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알잖아요. 좁은 거 보다가 더 큰 거 보니까 어, 커지는가 보구나 하는 생각이 나죠. 그러니까 막 희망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야, 더 큰 성을 지을까 보다. 그런데 말씀하기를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해요. 이 성을 쌓으면 그 안에 들어와야지 밖에 있는 건 남이잖아요. 근데 이 성에 담이 없으면 전부 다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면 그 누가 보호해 줄 거냐 이거지. 성이 있어야 보호를 해주는데 이 성 자체가 없으면 어떻게 보호를 받냐 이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성을 쌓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친히 불로, 당신이 친히 성곽에 대해서 이걸 지켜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계선이 없으니 이게 얼마나 큰 겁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소망이 되는 말씀, 앞으로 번성하게 해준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상태였냐면 그때 이스라엘의 상태는 죄짓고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서 진노의 몽둥이를 맞아가지고 이방이 쳐들어와서 다 빼앗긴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이방을 다시 심판하셔요. 왜 심판하냐면 하나님이 잠시 들어섰는데 신혜가 잘난 자고 또 교만해졌어. 하나님이 또 그 이방을 꺾어요. 꺾으니까 그 안에 잡혔던 이스라엘이 자유를 얻게 되겠죠. 또 이스라엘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 말씀을 지금 여기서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불성곽 안에 들어오지 못했을 때, 측량줄 밖에 있을 때 어떤 상태였느냐?
왜 이들은 못 들어왔느냐? 왜 성 밖에 거했느냐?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을 염증나게 했어. 하나님께서 왜 염증났느냐? 이 백성들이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죽고 사는 거야. 죽게 됐다고 해서 살려주면 또 딴짓하고, 딴짓하다 때리면 또 살려달라고 해서 또 살려주면 또 딴짓하고, 계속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염증이 났어. 그래서 얼마나 화가 났냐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어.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예레미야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하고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염증이 났어. 부르짖으면 뭐해? 들어주면 또 딴짓 할 텐데. 하나님께서 염증이 나가지고 기도하지 마라 그랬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예레미야 십오 장 보면요, 모세가 와서 기도하고 사무엘이 와서 기도해도 내가 안 듣겠다 하고 말했어요. 염증이 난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측량줄 밖으로 내보낸 거죠. 측량줄 밖으로 나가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 당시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성곽 안으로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이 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야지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마음에 염증나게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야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이 되느냐? 먼저 내가 회개를 해야죠. 잘못된 것들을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죠. 예레미야 십오 장 말씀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백성들을 위해서 회개하면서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면서 이 상처를 고쳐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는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아울러서 더 중요한 것, 내가 기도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겠죠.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이 불성곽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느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냐? 첫째로 보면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다. 둘째로 보면은 진리 안에서 사는 것을 낙으로 삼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지요. 말씀을 따르는 게 너무 좋아요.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맛있어요. 더 맛있는 이 말씀을 너무너무 좋아서 그 말씀대로 사는 게 즐거워요. 세 번째로 보면 연약함과 곤궁함으로 시작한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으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데 마치 노아가 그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이 측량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불성곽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염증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하는 사람이 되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되어서 이 노, 이 측량줄 안에 들어가서 이 불성곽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뭐냐면 내가 친히 불성곽이 되어주겠다. 주께서 친히 불성곽이 되어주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성곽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쌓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나라들마다 다 성을 갖고 있어요. 보면 성을 짓는 이유가 뭐냐면 전부 다 보호하려고 성을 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측량줄로 측량하신 다음에 성을 쌓기를 뭐라고 말씀했냐면 불로 성을 쌓는다 했는데 그 성은 이렇게 높이 쌓는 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 울타리를 당신이 치겠다는 거예요. 당신이, 당신이 친히 울타리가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 돌로 지은 성은 아무리 강해도 무너집니다. 예전에 그 강력한 성도 화약이 발명되면서 대포를 쏴버리니까 그냥 성 그냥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그냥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런데 천지를 만드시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친히 불로 지켜주신다 하는데 누가 이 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불성곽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불성곽이 된다고 말씀하셨을까? 어느 지역을 정한 것이 아니라 지역 자체를 허물어버리고 계속 퍼져나가도록, 계속 퍼져나가도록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첫 번째 이유가 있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한 다음에 옛날 영광을 회복하려고 그랬어요. 옛날, 옛날 예루살렘, 옛날 성. 자꾸 옛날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교회는 미래를 향해 나가야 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했냐면 다시 돌아오면 다시 짓고 다시 성 쌓고 옛날로 다시 가겠다는 거야. 하나님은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성을 무너뜨려 버리고 돌로 지은 성이 아닌 하나님이 친히 불로 당신이 울타리를 쳐가지고 계속 늘려나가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교회가 점점 부흥하고 점점 왕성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측량줄로 측량을 하면 합격해서 이 안에 들어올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측량을 하는데 누가 거기 통과되겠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는데 누가 거기 들어오겠어요? 아무도 못 들어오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친히 그런 돌성곽이 아닌 다 허물어버리고 당신이 계속 퍼져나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거짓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은 변질되는 게 없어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말을 바꾸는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울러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그랬어요. 일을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시지 만들어 놓고 뒤집어 놓고 도망가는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측량줄로 측량을 하고 점점 넓히고 울타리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친히 울타리 없는 모든 끝을 전부 다 당신이 불로 지켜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불성곽 안에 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돌성을 무너뜨려야죠.
불성곽 안에 돌성을 또 지어놓고 나는 이 안에 거하겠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돌성을 무너뜨려야 불성이 점점 넓어지는 거죠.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쌓고 있는 성을 무너뜨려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성이 있어요. 고집, 내 자존심, 내 경력, 내가 지금까지 주장했던 것, 이런 성들이 있어요. 이 성을 무너뜨려야 하나님의 불성곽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쌓았던 울타리가 아닌 하나님의 불성곽으로 이 복음을 퍼쳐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쌓았던 울타리들, 내가 끼고 있던 팔짱을 풀어야 됩니다. 우리가 끼고 있는 팔짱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울타리가 어떤 것입니까? 때에 따라서는 돈이 될 수가 있어요. 돈으로 해결하려는 울타리가 너무 강해요. 그럼 하나님의 울타리는 넘어가 버립니다. 너무 이상적 생각이 강하게 지배하고 있어요. 그 울타리가 있으면 하나님의 불성곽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지요. 앉은뱅이는 절대 일어나지 못한다. 그런 울타리가 강하면 앉은뱅이 일어나는 기적은 안 나타나지요. 이 병은 의사가 수술하지 않으면 못 고친다. 그런 울타리가 있으면 절대 기도로 그 병은 못 고치죠. 울타리가 무너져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확장에 울타리에 갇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학력의 울타리에 갇혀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혈연의 울타리에 갇혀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지연의 울타리에 갇혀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 학력, 지연 얼마나 울타리가 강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울타리가 무너지지 않으면 절대 복음의 불성곽은 퍼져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측량줄로 측량하시고 그 측량의 장소를 넓히시고 불성곽으로 계속 보호해 주신다는데 우리는 계속 나를 보호하려고 울타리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면 다시 성을 쌓고 다시 성을 쌓고 자기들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과 같은 마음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이제 우리의 울타리를 깨뜨려버리고 하나님의 측량줄 안에서 하나님이 확장시켜 나가는 대로 하나님의 불성곽 안에 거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불성곽 안에 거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레미야 십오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놋 성벽으로 보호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기록을 했어요. 거기에 보면 첫째로 강하게 해주시고 복을 누리게 해주신다. 하나님이 울타리를 치시면요, 강해지고요, 복을 받습니다. 둘째로 원수가 찾아와서 자기가 궁지에 빠졌으니까 살려달라고 간청하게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괴롭혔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사람에게 머리를 숙인다는 거예요. 셋째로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세워주신다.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담대하겠습니까? 넷째로 보면 하나님의 대변자가 되게 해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니 얼마나 담대함이 있겠습니까? 다섯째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구해주신다. 여섯째로 보니까 어떤 세력도 공격해오지 못한다. 일곱째로 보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나름대로 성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눈을 열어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돌 성벽, 내가 지금까지 쌓았던 성벽이 무너져야 됩니다. 무너져야 하나님의 측량줄에 의한 불성벽을 쌓을 수가 있고 주께서 친히 불성곽이 되어서 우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내 자신의 성을 쌓는 만큼 하나님의 복음은 가려질 것이고 내 자신의 성을 무너뜨리는 만큼 하나님의 복음은 편만하게 퍼져나가면서 하나님의 불성곽은 세계를 덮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이 불성곽 안에 들어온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말씀, 이 불성곽 안에서 힘을 얻으시고 능력을 얻으시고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 바로